고백에 이 귀한 고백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심으로. 사랑하는 여러분, 생각지도 못했는데 원하고 바라는 일이 이루어졌습니다. 오늘 여러분의 전생애가 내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심으로 이 귀한 하나님의 역사가 풍성하게 일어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는 꿈도 못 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선한 손이 역사하면 되는 것입니다. 나는 생각도 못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선한 손이 역사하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께 간구합시다. 먼저 나의 죄를 자복하고 하나님의 선하심과 긍휼하심을 사모합시다. 그러면은 내가 생각하지도 못하는 방법으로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시는 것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들, 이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움으로 성벽을 재건하는데 그냥 순탄하지 않습니다. 성벽을 재건하는데 꼭 우리가 무슨 하나님의 일을 하려고 하면은 방해자가 나타나요. 못하게 한단 말입니다. 그건 아니야. 하면 뭐해? 방해자가 나타난단 말입니다. 오늘 이 느헤미야가 기쁜 마음으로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하나님의 성벽을 재건하려고 그러는데 산발랏과 도비야가 방해를 합니다. 느헤미야 2장 10절에 호론 사람 산발랏과 종이었던 암몬 사람 도비야가 이스라엘 자손을 흥왕하게 하려는 사람이 왔담을 듣고 심히 근심하더라. 여러분들, 이 호론 사람 산발랏과 암몬 사람 도비야 이 두 사람은 느헤미야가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는데 가장 극심하게 가장 악랄하게 방해했던 자들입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자기의 이익이 이 성벽을 재건함으로 말미암아 줄어들기 때문에 방해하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느헤미야는 성벽 재건을 늦추지 않았습니다. 이 사역은 하나님의 거룩한 사역이기 때문에 온 마음과 온 생명을 다하여 역사를 이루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앞에 있는 산발랏과 도비야가 누구입니까? 외부의 세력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외부의 세력보다 더 무서운 것이 내 마음에 있는 또 다른 나 아닙니까? 우리는 매일 하나님의 선한 일을 하려고 하면은 내 심령 속에는 안 돼! 안 돼! 할 수 없어! 못해! 내가 어떻게 해! 그런 부정적인 생각이 나를 온전히 사로잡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고 의지하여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십시오. 나아가십시오. 그럴 때 우리 하나님께서 우연을 통하여서 필연적인 역사가 우리 삶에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수의 이름으로 나는 일어서리라. 주가 주신 능력으로 나는 일어서리라. 원수가 날 향해 와도 쓰러지지 않으리. 주가 주신 능력으로, 주가 주신 능력으로, 주가 주신 능력으로 일어서리. 아멘. 오늘 여러분의 마음속에 주님이 주시는 생명의 능력으로 삶의 자리에서 일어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 느헤미야는 이 산발랏과 도비야가 고비한 교묘한 방법으로 방해를 했지만은 어떻게 했습니까? 성을 건축하는 자와 짐을 나르는 자는 다 각각 한 손으로 일을 하며 성벽을 쌓으며 한 손에는 병기를 잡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말씀이 너무 제 마음속에 와닿습니다. 이 모습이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마음속에는 하나님의 성전을 재건하기 위해서 온 생명을 다해야 됩니다. 그리고 삶의 자리에서 생명을 다해서 돈을 벌어야 됩니다. 돈을 벌어야 됩니다. 내가 일하지 않으면 누가 나에게 돈을 줍니까? 일해야 됩니다. 그런데 오늘날 잘못된 성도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떤 기도원에 가서 기도만 하면은 하나님이 먹여주고 주고 입혀준다고 합니다. 골방에 들어가서 기도만 하면은 일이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그러면 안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우리는 기도해서 하나님이 능력 주시면은 삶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서 나의 그 있는 그 자리에서 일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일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선한 역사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는 것입니다. 삶의 자리에서 생명을 다해서 일을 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는데 온 힘을 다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럴 때 우리 느헤미야는 51일 만에 성벽을 재건하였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마음속에 이 귀한 정말로 내 한 손에는 하나님의 성전을 재건하기 위하여서 온 마음을 다하고 또 한 손에는 이 성전을 재건하기 위해서 돈을 버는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들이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돈은 귀한 것입니다. 돈은 선한 것입니다. 왜? 이 돈이 하나님의 귀한 교회를 세울 수 있는 하나의 재목이 되기 때문에 돈은 귀한 것입니다. 열심히 일을 해서 돈을 버십시오. 그래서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십시오. 아멘. 이 귀한 마음이 여러분 안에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 여러분들의 심령 속에 하나님의 살아있는 말씀이 들어보십시오. 오늘 이 귀한 성벽을 재건해 놓고 이 느헤미야와 에스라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대각성 운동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했습니다. 너희들이 정말 그렇게 하나님을 저버리고 너희들의 마음대로 살아가면은 너희들이 지금 겪었던 누구가 이 이방의 종들로 너희들은 살아갈 수밖에 없지 않느냐. 다시 하나님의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 안으로 들어오라고 외쳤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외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안으로 들어오라. 그래야 여러분의 무너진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는 세워주실 것이다. 보십시오. 느헤미야 8장 8절과 9절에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그 뜻을 해석하여 백성에게 그 낭독하신 것을 다 깨닫게 하니 백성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다 우는지라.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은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여러분의 심장에 울림이 없습니까? 내가 이렇게 살면 안 돼. 이제부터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의지하며 그 말씀을 준행하며 살 거야. 하나님 울림이 없습니까? 이 귀한 울림이 여러분의 심령 속에 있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한지 아십니까? 느헤미야 9장 1절과 3절에 그 달 24 날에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여 금식하며 굵은 베옷을 입고 티끌을 무릅쓰고 회개했다는 거예요. 모든 이방 사람들과 절규하고 서서 자기의 죄와 조상들의 허물을 자복하고 이날에 낮 사분의 1은 그 제자리에 서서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율법을 낭독하고 낮 4분의 1은 죄를 자복하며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경배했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예수비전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의 삶 속에 이 귀한 말씀의 회복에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삶의 자리에서 여러분의 모습을 보고 하나님 앞에 자복하고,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매일 정독함으로 주님이 주시는 그 은혜 가운데 예수의 사람으로 세상을 이기고 나를 정복하고 하나님의 귀한 성벽을, 하나님의 귀한 성전을 세울 수 있는 하늘의 존귀한 백성들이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그리고 그 결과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삶을 산지 아십니까? 11조의 삶을 살았습니다. 왜 11조를 해야 되는지 아십니까? 여러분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각기 자기만 살라 그런 거예요. 뭐 교회가 나발이고 하나님의 일이고 관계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일이 벌어졌냐 그러면은 제사장들이, 레위인들이 먹고 살 길이 없잖아요. 성도들이 11조를 해서 그것 가지고 제사장들이 먹고 살며 하나님의 귀한 교회를 세우고 정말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그들의 정신을 세워야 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각기 살아가는 거예요. 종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가 망가져 버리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은 이들이 뭘 한지 아십니까? 이제는 우리가 제사장들을 섬기고 레위인들을 섬기기 위해서 11조의 삶을 살겠다 그랬거든요. 여러분들, 이 세상의 모든 것은 누구의 것입니까? 하나님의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정말로 11조의 삶을 살아보십시오. 10분의 1 하나님께 한번 드려보려는 존귀한 자가 되어보십시오. 여러분의 삶이 망가질 거라고요. 여러분이 돈이 없어서 가난하게 될 거라고요. 그러면 하나님은 죽은 하나님이십니다. 다시 여러분의 마음을 새롭게 하십시오. 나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11조의 삶을 살겠노라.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금고를 채워주시고 채워주시고 채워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을 하나님의 보호의 창고의 문지기로 세워주실 것입니다. 마음껏 갖다가 쓰게 하실 것입니다. 퍼부어 주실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법칙입니다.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이 내 안에 들어오면은 이제는 내게 있는 모든 것이 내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쓰는 하나님의 것이라고 생각이 바뀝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여러분의 전생애를 책임져 주시는 것입니다. 제 이야기가 아닙니다. 제 이야기가 아닙니다. 김민상 목사 지금 먹고 살 수 있는 돈이 없어서 여러분들에게 구걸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뜻, 그것을 지금 여러분들에게 증거하는 것입니다. 왜 여러분들이 가난뱅이로 삽니까? 왜 여러분의 인생이 이렇게 무의투식하며 살 수밖에 없습니까? 하나님의 법을 잊어버리고 하나님의 율례대로 살지 못하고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의 삶이 이런 형편없는 황폐화된 인생이 되는 것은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 안으로 이제는 들어오셔서 하나님 제일주의로 사십시오. 그러면 인생이 변화됩니다. 삶이 변화됩니다. 하나님은 우연을 통하여서 필연으로 여러분의 전생애를 복의 복으로, 물질의 복으로, 건강의 복으로, 능력의 복으로, 영광의 복으로 여러분을 채워주시는 분이 우리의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이십니다. 다윗 왕이 가난해서 병들어서 죽었습니까? 솔로몬이 가난해서 다른 나라에게 구걸한 인생을 살았습니까? 아닙니다. 하나님 제일주로 살아가면 하나님이 채워주십니다. 아멘. 하나님이 인도하여 주십니다. 그 귀한 역사가 정말로 이 귀한 주님의 마음을 통하여 여러분의 심령에 울림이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 본문 말씀, 오늘 느헤미야 10장 36절 37절을 보십시오. 또 우리의 맏 아들들과 가축의 처음 난 것과 소와 양의 처음 난 것을 율법에 기록된 대로 우리 하나님의 전으로 가져다가 우리 하나님의 전에서 섬기는 제사장들에게 주고, 또 처음 익은 밀의 가루와 거제물과 각종 과목의 열매와 소포도주와 기름을 제사장들에게로 가져다가 우리 하나님의 전에 여러 방에 두고, 또 우리 산물의 11조를 레위 사람들에게 주리라 하였더니 이 레위 사람들은 우리의 모든 성읍에서 산물의 11조를 받은 자임이라. 사랑하는 여러분들, 다시 한번 여러분들의 마음의 변화를 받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 여러분의 성전은 어디에 있습니까? 가장 중요한 것이 마음의 성전이 세워져야 됩니다. 내 마음의 성전은 하나님의 보좌, 하나님의 왕좌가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주권자가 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성벽을 쌓아야 됩니다. 무엇으로 쌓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하나 하나하나 쌓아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은 하나님의 말씀의 검과 삶의 자리에서, 내 삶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서 돈을 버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가 내 전생에 부유한 나라가 되도록, 여러분의 생애가 하나님의 보시기에 존귀한 백성이 되도록, 오늘 여러분의 심령 속에 하나님이 왕이 되시고 여러분의 심령에 그 성벽을 지킬 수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매일 성벽을 쌓아가서 어떤 원수도 여러분의 성벽을 무너뜨리지 못하도록, 어떠한 더러운 것도 여러분의 성전문으로 침노하지 못하도록 하나님의 말씀의 검으로 여러분을 지키는 하늘의 축복의 통로들이 모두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나 영혼은 비록 가래도 나는 선한 주님을 믿네. 세상 풍파 속에 있어도 나를 인도하실 힘 있네. 저 높은 곳에서 나를 항상 바라보시는 주님, 나의 갈 길 막막하여도 나는 선한 주님을 믿네.
아멘.
느헤미야가 자기의 종족들이 이방 나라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고 성전이 파괴되고 성벽이 불탄다는 이 허망한 소리를 들으며 가슴을 치고 하나님 앞에 긍휼하심을 간구할 때 우리 하나님은 당신의 필연적인 역사로 아닥사스다 왕을 감화감동시켜서 하나님의 귀한 성벽을 재건하게 했습니다. 하나님, 우리 귀한 성도들, 이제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이 내 안에 들어와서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될 건가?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지켜 행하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교회를 온전히 세우는 11조의 존귀한 삶들 모두 되게 하여 주시사 정말로 하나님의 보고가 오늘 귀한 우리 성도들의 보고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